이 삼론종의 종지에 대해서는 공을 갖다가 설하긴 하고 중론을 근본을 삼긴 삼았지만은 말이야, 중론의 근본 뜻을 갖다가 바로 봤다고는 취급을 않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이가 천태스님하고 동시라요. 자기가 이제 천태스님을 보기 알기 전에는 자기 의견이 참 바로 옳고 부처님의 뜻이지만 그 용수보살은 말이지 뜻을 갖다가 근본적으로 잘 받아서 이걸 충분히 발휘했다고 이리 생각을 했었는데, 낮에 천태스님 저술로 보고는 말이에요. 저술로 보고는 자기는 실제에서 어느 정도 가다 말았지 실질적으로 부처님의 근본 뜻을 갖다가 알지도 못했으며 중론을 갖다가 바로 몰랐다고 말이에요. 이 자백까지 하니라요. 그래서 자기가 힘 미치는 대로 자기 저술을 갖다가 불로 질리삐고 말이지 잘못됐다고 중대한 과를 범했다고 이리까지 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이 삼론에 대한 말이야 <laughs> 연구는 이가 참 깊어요. 이 삼론종이라 하면은 이 천태종이나 이 화엄종 같이 말이야, 그리 큰 비중은 없지만은 이 불교사를 갖다가 의논하는 데 있어서는 이 삼론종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빼놓을 수 없어서 그리고 삼론종에서 취급하는 말이에요. 근본 논리가 어떤 것인지 대강 조금만 참고적으로 이야기하겠어요. 중은 시소전지요 논은 시능전지 <laughs> 교니, 이제 중론 소에서 말한 겁니다. 중이라 하는 이것은 소전의 이, 즉 말하자면은 불교 근본 원리를 갖다가 표방하는 것이고 지목하는 것이고, 또 따라서 논이라 하는 것은 그 근본 원리를 갖다가 부연한 이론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중이라 하는 말이에요. 중이라 하는 이것은 어찌 되냐면은 사물이 불세비요 무슨 이치든지 말이에요. 불교 교리 무슨 이치든지 섭수되지 아니한 게 없어요. 일체 불교가 말이지 다 말한다면 이 중에 다 통섭이 돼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요 무교불순이라. 우리 불교에서 종파가 여러 종파가 많이 있지만은 말이지 무슨 종파 할 것 없이 전 종파가 말이지 다 이 중론의 기본이 돼서 말이지 중론에서 파생된 것이지 중이라 한 것을 내놓고는 말이지 이 불교라는 것은 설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이제 이 중이라 하는 것은 참말로 중요한 말이에요. 근본적인 우리 불교 원리다, 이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은 제불보살의 소행지도요. 중이라 한 것은 제불보살, 부처님이라 <laughs> 보살이 그 행하는 바 그 도고 말이지. 관은 관이라 하는 것은 어찌냐면은 제불보살 능관지심이라 그 말이에요. 능관지심. 실제 관법입니다. 중이라 하면 중에서 이제 성취된 관이에요. 관, 중관이라 하는 것은 중이라 하는 그 근본 원리는 제불보살이 삼세제불 보살이 전체가 다 이 길에서 말이지 다 행했고 말이지 행했고 이 여기에 입각한 그 관, 중관이라 하는 것은 말이지 일체 제불보살이 다 여기에서 말하자면은 마음을 갖다 깨치다 이 말이래요. 그래 이제 제불은 관나의 변을심 선우고 하야 말이야. 모든 부처는 <laughs> 다 이 중관들 갖다가 다 성취해서 말이지 변을심 마음에 이걸 깨쳤거든. 깨치해서 선우구야 입으로 이걸 설명을 했다 이것이요. 칭기유행이요 그걸 경이라 이렇게 하고 보살은 지금 관을 성취해서 말이야. 변을심 선우구야에서 말이지 목지위론이라 논이라 하더라. 그런데 이 중론이라 하는 것은 용수보살이 한 길에 대해서 경이라 하고 논이라 하더라. 그런데 실제에서 이 중이라 하는 이것은 말이지 제불보살 근본 원리, 우리 불교 근본 원리에서 무슨 이론이든지 무엇이든지 간에 말이야 일체 불교가 다 이 중에서 서가 있고 말이지 모두 이론이 조직되어 있더라. 이렇게 이제 삼론종에서는 주장하는 것이에요. 차론이 수무법부공하며 이 논이 중론이라 그 말이에요. 중론. 이 중론이라는 것은 비록 무법부공이야 <laughs> 무슨 법이든지 다 궁극하지 아니하겠단 말이야. 전체를 다 성취 다 돼가 있다 그 말이에요. 전체 말짱 다 이 중론 속에 불교가 다 말하자면은 궁극 저 추후까지 말이지. 추후까지 다 이제 달성이 돼가 있다 이 말입니다. 무언부진이야. 무슨 말씀이든 부처님 말씀이고 보살 말씀이든지 무슨 말씀이든지 간에 이 중론에 말하자면 다 하지 않은 게 없어. 이 중론을 볼 것 같으면은 불교 무슨 말이든지 간에 무슨 언교든지 간에 다 알 수 있다. 미진한 게 하나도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통기 요기하면 그러면 그 근본이 어느 곳에 서가 있나? 무슨 법이든지 다 하지 아니하고 말이지. 무슨 말씀이든지 다 하지 아니하는데 말이지. 그 중이라 하는 것은 중론이라 하는 것은 말이야. 근본이 골정 어느 곳에 있냐면은 회통이견이라. 이제를 갖다 회통하시라. 이제라는 것은 전부 상대 유무이제든지 진속이제든지 전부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무든지 진속이든지 간에 말이야. 공이든지 간에 그 상대로 돼가 있는 말이야. 모든 그 법을 갖다가 회통해 결국 말하자면은 쌍차해서 쌍조했다. 융합했다 이 말이에요. 회통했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볼 때는 유무가 상대로 서가 있지만은 말이야. 실제 중에서 볼 때는 유무가 서로서로 융통무애하게 돼가 있거든. 그래 이제 이 중론에 <laughs> 가는 것은 말이지 모든 이제 유무든지 진속이든지 이것을 갖다가 회통해서 말이야. 융통무애하게 한 것이 말하자면은 중론의 근본골자더라.
이때기 많이 얘기했으니까 뭐 더 설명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 이 중도가 수부무궁이나 말이지. 그래서 이 중도라는 걸 갖다가 말로 표현하려면 무궁무진이야. 다음이 없다고 말이야. 그렇지만은 양명 삼종 즉 간략하게 밝게 만듦이 삼종. 요 삼종은 이제 그 공과중 삼종을 말합니다. 공과중 이제 삼종에서 의지해서 이제 용수보살이 중론에서 중도를 갖다가 근본적으로 천명했으니까네. 양명 삼종 즉 해라 일체고로 일체를 갖다가 망라하지 아니한 게 없다 말이요. 일체가 다 말하자면은 이 삼재계 지금 공과중에 다 막 총망라되어 있다 그 말이래요. 그래서 취차계야 이 계에 나아갔으면 이 계를 갖다가 잘 봐. 변어중 삼중에 이 삼중 공과중 말이에요. 직가 직공 말이지. 직중하는 말이지. 이 삼계에 의지해서 중도를 바라보면 그 말이라요. 총신불호 일체교하느니라. 예, 다 무슨 불교든지 말이에요. 부처님 가르침든지 이 삼재계를 벗어나서는 부처님 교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무슨 부처님 말씀이 팔만대경이라는 말이에요. 그 방대한 경직이 있지만은 전체가 다 이 삼재계 공과중 지금 말하자면은 중도에 전부 다 포섭이 다 돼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중은 위 삼세 시방제불 보살의 소행지도라 말이지. 예? 이 중이라 하는 것은 삼세 시방제불은 보살은 말이 소행지도라. 이 삼세 제불을 보살의 불법이라는 것이 만듦이 참 호무망망해서 무궁무진하지만은 말이에요. 전체가 다 말하자면은 중에서 근본 입격이 돼가 있다. 예, 모든 것이 다 중에서 설명되지 말이에요. 중을 떠나서는 삼세 시방제불어 제불보살의 불법이 없다. 그래서 이 근본 골자는 중이더라 이 말이에요. 유차도고로 말이지. 예? 이 도에 의지해서 만든 모든 자 불보살이 다 설법을 하고 이것을 깨치고 했다 이 말이에요. 발생제불보살 정관하느니라 말이지. 이 중도가 아닐 것 같으면은 제불보살의 정관을 이룰 수 없어요. 언제든지 중도를 깨치고 중도에 입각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전체 병견 떨립니다 말이에요. 병견 떨립이 돼서 우리 실제 만들면은 불교에서 말한 정관, 정지, 정관, 정견은 아니더라. 바른 견해라든지 바른 관이라든지 바른 지혜라는 것은 말이야. 반드시 이 중에 입각해야 되지 중을 이탈해서는 성립 안 된다. 그마침 이 중이란 것은 우리 불교 근본 골자더라 이 말이에요. 팔불자는 개시 제불지 중심이요. 팔불이랑은 먼저 다 얘기 안 해서 팔불이라 하는 것은 말이지 이 제불의 중심이야. 모든 부처님의 중심이요. 중성지 행체란 말, 중성의 행체라, 중성의 행하는 곳이라. 이게 제불보살이 말이지, 예, 전부 다 이 팔불, 팔불한 건 내 팔불 중도거든. 이 팔불 중도에 입각해서 설법을 하시고 이렇게 해서 다 법을 깨치시고 했더라 이 말이에요. 팔불은 즉시 중도불성이란 말이에요. 이 팔불이라고 하는 중도불성을 갖다가 의미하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말한 바, 이어서 지금 말한 바와 같이 말이지, 이 삼론종에서는 근본적으로 중론을 기초로 삼고 있니 마침 말이야. 있니 마침 불교를 볼 때 말이야. 불교를 볼 때 중이란 걸 떠나서는 말이야. 절대로 불교 성립될 수 없다. 그래서 일체 불교가 말하자면은 전체가 다 이 중에서 파생되었고 중에서 총섭대가 있더라. 그래 불교를 바로 알려면은 반드시 이 중을 알아야 되지 말이에요. 중을 알기 전에는 이 불교를 갖다가 절대로 바로 알 수 없고, 이렇게 주장하는 건데, 이 주장은 말이지 삼론종뿐 아니라 모든 불교 각종이 다 같이 주장하는 게 그와 마찬가지로 중이라는 것은 말이에요. 어느 종파를 막론하고 말이지 근본 골자가 안 될라 안 될 수 없다 그 말이에요. 그게 이제 삼론종을 그런 이제 잠깐 일어놓는데, 여기에 이제 삼론종에서는 천태종하고 <laughs> 좀 다른 것이 참말로 쌍차 쌍계에서 말이지 원융무애한 이것이 없습니다. 이것이 없고 그만 중이라고 이렇게 말하긴 해도 은연중 공견에 좀 편중해야 때가 있어요. 공견에 편중대가 있어. 공견에 편중대가 있기 때문에 용수보살을 말이에요. 중론의 뜻을 갖다가 다는 몰랐다 하고 후래에서 다 그리 비판합니다. 그래서 자기네가 중을 실제로 주장하긴 하지만은 중을 바로 알지는 못했다. 그런 결론이 있다. 왜냐하면 공견에 편중했더라. 이래요. 아주 원융자재해서 화엄종이나 천태종 같이 무애자재한 이건 없어요. 그 다음에는 법상유식종인데, 법상종입니다. 법상유식종에 대한 이제 중도 얘기입니다. 얘기인데, 이 법상예라는 것은 다 알겠지만은 현장법사가 인도 가서 나란다 대학에서 이제 개인법사라 칸이면 개인법사라 칸이를 만나가지고 유식을 빼와왔어요. 이것을 갖다가 상고법사 지국에게 이제 전해준 이 종입니다. 종인데 그 당시에는 말이지. 그 당시에는 이 법상종이 이 현장이 이제 인도에서 와서 말이지. 인도 돌아와가 있고 경을 번역한 것도 1,000여 권을 번역했거든. 그만 명성이 천하 떨쳤단 말이에요. 청사 떨쳐서 이 법상종이 천하에 유행을 됐었죠. 유행을 됐는데, 예, 얼마 안 가서 현수가 나와가 있고 말이에요. 현수가 나와가지고 그 법상종을 공격을 했습니다. 공격을 했는데 어째서 공격을 했냐면은 이 법상종이라는 것은 순전히 상에 말이죠. 집착해 있다. 상에 집착해서 참말로 화엄종 같이 원융무애한 말이에요. 원융무애한 이런 불교 교리는 모른다. 그런 공개를 만났습니다. 공개를 만났는데 그건 뭐 공연히 공격한 것이 아니고 실제에서 이제 법상종이라는 것은 상해 집합 말이야. 그런 결렘이 있어요. 결렘이 있는데, 그래서 역사상 볼 때는 아까 말한 삼론종은 중도를 주장하기는 했지만은 말이에요. 했지만은 공에 편중해가 있고 공에 편중해가 있고, 법상종도 중도는 주장하기는 했지만은 말이에요. 상에 집회했어요. 상에. 자기네는 중도라 하지만은 실제에서 완전한 원융무애한 중도는 모르고 상에 집회했더란 말이에요. 상에 집회해서 실질적인 중도는 몰랐다. 이리 이제 누구든지 다 평을 합니다. 평을 하는데, 예, 그래도 이 사람들 한국 또 주장도 참고적으로 알아놔야 된단 말이에요. 알아놔야 되기 때문에 이거 좀 이제 끊어놨는데.